국제신학교 조직신학 세 번째 시간으로 신론을 강의하겠습니다. 신학이 성립하기 위하여는 먼저 하나님의 존재와 그 사역에 대한 규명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과 그 피조물과의 관계가 비로소 잘 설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의 본질과 또한 속성이 잘 설명이 되어야, 잘 설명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품이 인간에게 또는 역사에 어떻게 투영이 되는지 깨닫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그 사역 및 주권적인 통치의 방법인 섭리를 잘 고찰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비로소 구원의 대상이 되는 인간에 대하여 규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본질. 모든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한 계시만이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념을 인간의 사고에 맞추어 논리로서 또한 전개할 때 종교 철학의 일부분인 온신 및 미개의 신관념을 수립할 때 종교 인류학이 인간 개인의 심성 속에 또 신관념을 심리학적으로 또 고찰할 때 종교 심리학이 이제 태동될 수가 있겠지만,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본질을 잘 규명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 유능한 인간이 무, 예, 무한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한 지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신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비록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을 계시하신 것은 아니지만 우리 구원에 필요한 만큼은 밝히 계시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에 대해 불가이해성은 주장하더라도 불가지로는 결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신 범위 내에서 부분적인 지식은 가질 수 있다 할지라도 이 지식은 부분적이나 참되고 어 이제 진실한 것입니다. 선천적인 지식, 인간은 하나님에 관한 일반적인 지식을 소유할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능력은 계시와 또 계시와 접촉할 때 필연적으로 성숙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신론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후천적인 지식, 후천적 지식을 가진 인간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와 접촉할 때 한정적이기는 하지만 선천적인 지식을 넘어선 하나님의 본질적 존재에 대한 참 지식의 구체적인 내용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여러 가지 증명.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심은 인간이 갖는 가장 큰 의문이었고 이를 증명하기 위해 여러 합리적 유신 논증이 대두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주론적 증명. 우주 만물이 존재하는 그 원인자인 자존, 자존재가 존재하지 않을 수 없다는 인과 논증의 예, 말씀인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적론적, 목적론적 증명. 자연 속에는 불변하는 법칙과 일정한 질서가 있는 것으로 보아 그 배후에는 이성적 존재가 있어서 한 목적에, 한 목적에 따라 질서를 주장했다는 정서론, 또 자연 특히 생물들의 뛰어난 적응성과 계획성은 그것을 강조한 지혜와 능력의 존재물, 존재를 전제한다는 이제 의장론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난다고 로마서 십팔 장 이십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고 하나님께서 저희 속에 보이셨느니라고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도덕론적 증명을 보면 양심은 선을 행하고 악을 물리치는 의무감을 느끼게 하는데 그 배후에는 인간을 도덕적으로 만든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주장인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이십삼 장 일 절에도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존재론, 존재론적 증명. 유한하고 불완전한 인간은 누구나 비록 부정확하게나마 무한하고 완전한 신의 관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관념의 존재는 결국 그 관념의 실, 실체인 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론적 증명. 모든 시대, 모든 인간에게 종교가 있으며 그 종교들이 비록 형태는 다르지만 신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점에서는 동일하, 동일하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실제를 이제 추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미적 증명. 우주 가운데 존재하는 미적인 요소의 원천적인 근거로서 하나님의 실체를 증명하는 논증인 것입니다. 성경적 유신 논증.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구태여 증명하려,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는 분으로서 나아가 모든 존재에 있어서 계신 그런 참 하나님으로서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계시에 나타난 하나님에 관한 지식. 하나님은 이성의 유추의 대상이 아니라 계시를 통해서만 그 모습을 드러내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정의하는 일은 불가능하지만 성경이 보여주는 일반적인 면을 기술하면, 첫째, 하나님은 순수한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영이심으로 어떤 종류의 육체를 가졌거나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와 진정으로 예배할지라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체이십니다. 하나님은 지적이고 도덕적이심으로 자기 결정을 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과 더불어 인격적 교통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존재의 무의식적 원인, 세계의 본편적 원인, 또 우주 전포괄적 목적과 이 모든 것이 엄연히 구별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계시는 인격적인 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유한하며 발전적이며 투쟁하고 고난당하며 인간과 같이 실패와 승리를 경험하시는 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히 완전하심으로 이러한 유한한 피조물이 피조물의 속성과는 완전히 구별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에 여호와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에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 누구리까라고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성을 지니신 분이십니다. 단순성은 하나님의 근본적인 특성 중 하나로서 그 존재하심과 속성이 동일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생명이시며 사랑이시며 의로우시며 그 속성을 이제 이질적 요소의 침범함을 받지 않으신 그러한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에게 부여하신 이름을 갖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본성의 일면을 보여주는 것이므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일차적인 구약, 구약의 이름을 보면 여호와, 스스로 존재하라는 뜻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인간과의 언약관계를 맺으시는 언약의 주체로서 하나님의 존재성을 강조하는 이름이십니다. 특히 이 이름이 사용될 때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원 불변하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엘 혹은 엘로힘, 이방신과 대조되는 강하고 능력 있으며 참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하는 명칭이 엘, 엘로힘입니다. <clears throat> 특히 엘로힘은 엘의 복수형으로서 위엄 있는 하나님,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또 임시, 일시적 표현으로 이제 엘, 엘로힘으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도나이, 주라는 의미를 지닌 이 명칭은 경우에 따라 인간에 대해 사용되기도 하지만 소유자이시며 통치자 되신 그분의 무한 광대한 주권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합적, 복합적인 구약의 이름을 보면 엘의 복합어를 보면 강력이라는 의미를 지닌 을에, 에, 에, 을에서 파생된 엘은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여러 종류의 복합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로이, 감찰하시는 하나님, 엘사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올람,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복합어를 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불변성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호와와 합성 형태를 취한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으로 출애굽 십칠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는 나의 평강이라는 뜻으로 사사기 육 장 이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세바오트, 여호와 세바오트, 만군, 많은 천사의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메타디셰컴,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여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뜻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치드케누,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엘 게물로트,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라는 뜻의 명칭을 갖고 있습니다. 여호와 라케, 멸망시키는 여호와라는 뜻의 에스겔 칠 장 구 절의 말씀을 이제 보면 됩니다. 여호와 샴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는 뜻의 이제 명칭입니다. 신약의 이름을 보면 구약의 히브리어 명칭을 갖는 뜻의 헬라어, 헬라어로 옮겨 넣은 것으로 세 가지 형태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데오스, 구약의 엘, 엘로힘의 번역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에는 이 낱말을 사용하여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 등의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 이스라엘의 신정국가적인 하나님의 관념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자녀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개인의 직접적인 교제를 나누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관념으로 발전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리우스, 키리오스, 구약의 아도나이, 여호와에 대응하는 명칭으로서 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테르, 아버지로 번역되는 이 명칭은 구약에서 이스라엘의 아버지인 하나님, 하나님으로 대응되는 명칭으로 만물의 창조자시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아버지, 또 그 하나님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보면 하나님의 본체는 계시된 속성, 즉 하나님의 고유한 특성에 대한 계시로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 가운데서 신적 존재에 돌리는 완전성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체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들 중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인간은 인간이 지니지 못한 그의 본체적 혹은 비공유적 속성이 있습니다. 독립적 속성. 하나님은 그 존재 근거를 자신 인간에 가지고 계시며 하나님은 그 속성에 있어서 우연적 존재가 아니라 필연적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아니하시고 독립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상적으로 독립하셨고 의지적으로 독립하셨고 독립적인 능력이 있으시며 독립적인 계획이 있으십니다. 불변성. 하나님은 그의 사상, 의지, 목적, 작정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그의 존재와 본체에 있어서도 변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의 불변하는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존재와 속성에 있어서 절대로 변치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작정, 사상, 의지, 목적, 언약에 있어서 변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불변성은 활동하지 않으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변하신다는 뜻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인간에게 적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며 또 한탄하시는 그러한 분으로 묘사하고 있지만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심정을 인간적인 말로 표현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무한성, 하나님은 모든 제한으로부터 자유로우신데 여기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로 본질적 무한성, 절대적 완선, 완전성. 하나님은 그의 존재나 속성에 있어서 무한하십니다. 이 무한성은 양적인 개념이 아니라 질적인 개념입니다. 즉 인간의 지식과 사랑은 유한하나 하나님의 지식과 사랑은 질적인 측면에서 무한하신 것입니다. 시간적 무한성, 영원성, 모든 피조물이 시작을 가지며 그 시간, 시간 속에 존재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시간적 제한과 순간의 연속을 초월하셔서 모든 것을 현재로 파악하시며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공간적 무한성, 하나님은 공간을 초월하셔서 모든 공간에 계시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에 내주하시지만 조금도 구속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만물, 만물 속에 신이 존재하시는 범신론과는 구별된 그런 관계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유일성, 하나님은 절대 지존하시며 불변하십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영, 그러므로 신적 본질은 나누, 나누지 않고 또 나눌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유일하심으로 나눌 수가 없다는 이 주장은 삼위일체 교리와 모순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질과 관계된 이제 이 문제는 후자는 존재 양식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유일성이 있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속성을 보면 인간에게서 유한한 속성을 찾아볼 수 있지만 인간의 것은 유한한 반면에 하나님의 것은 무한하고 <clears throat> 완전함을 보여주는 속성인 것입니다. 영적인 속성, 인간은 영과 육으로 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순수한 영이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심으로 여기서 파생되는 세 가지 속성이 있는데 불가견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갖지 않으신 순수한 영이신 하나님은 인간의 오간으로 식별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야곱 또 또는 여러 인물들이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신 것은 그 본체를 그 본체를 보이신 것이 아니라 단지 유형적인 계시를 위해서 인간 형체를 취하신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생명성, 천사, 마귀, 인간이 영적 존재이며 생명을 갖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인격성, 영이신 하나님은 도덕적 속성을 지니신 도덕적 속성을 지니며 결정을 스스로 하시는 인격적인 존재이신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는 오고 가며 말씀하시는 인격적 하나님에 대해서 묘사가 성경 여러 곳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성과 속성, 인간은 한정적 지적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무, 무한의 의식적이며 지적인 존재로서 모든 것을 참으로 다 알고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은 인간과 구별되게, 하나님은 인간과 구별되게 하신 하나님이시며 자신과 모든 사물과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원형적, 지각적, 독립적, 동시에 개별적, 불변적으로 명확하고 완전하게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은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자기 지식을 응용하시되 자기를 가장, 가장 영화롭게 하는 방식으로 이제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정성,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진실하심으로 모든 사물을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하시며 또한 인간에 대한 그의 계시도 진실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주신 언약을 진실하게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도덕의, 도덕적인 속성을 보면 하나님의 도덕적인 속성 가운데 거룩, 거룩, 거룩과 의로우심, 선하심은 하나님의 다른 속성들보다 더 돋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로부터 구별되었고 무한한 위엄을 갖고 계시며 또 따라서 죄로부터 완전히 떠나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 피조물과의 관계에서 나타날 때 의로 표현, 표출되고 있습니다. 이 속성은 피조물을 다스리는 통치의 원리가 의라는 점에서 의로서 통치할 때 순종자에게는 상을, 그리고 불순종자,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벌을 내리신다는 그런 점, 점을 볼 때 분배적인 의에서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선이시며 피조물에게도 선으로 대하십니다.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선은 다음과 같이 자선, 일반 생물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는 이성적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선인 것입니다. 은혜, 죄인에게 공로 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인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이로써 구원에 참여할 수 있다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긍휼, 죄로 인해서 고통하는 인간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선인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사 절, 시편 칠십구 편 팔 절, 시편 백십구 편 칠십칠 절, 성경 여러 곳에 하나님의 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래 참으심, 죄인들이 회개하기까지 심판을 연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예레미야 십오 장 십오 절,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권적인 속성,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만유에 계심으로 모든 피조물을 기쁘신 뜻에 따라서 다스리며 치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동 방향, 행동 방향을 계획하거나 결정하는 능력인 주권적인 의지, 의지와 이루고자 하는 의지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성취하는 주권적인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주권적인 의지는 하나님은 스스로 행동, 행동 방향을 결정하는 자아결정 기능을 지니셨습니다. 창조와 보존, 통치, 그리스도의 권한, 선택의 유기, 중생, 성화, 성도의 권한, 인간의 생명과 운명, 그리고 미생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의지는 만물의 궁극적인 원인으로 잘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주권적인 능력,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또 스스로 모순되시는 일, 즉 거짓말, 또 뜻을 변경하는 일, 자신을 부인하는 일은 절대로 하나님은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유복적인 속성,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신적 지식을 지니셨고 스스로 사랑하시며 자신 안에서 신적 기쁨을 누릴 수 있을 만큼 충족하심으로 유복성이 외면적으로 나타날 때 영광으로 투사가 되고 있다고 시편 구십육 편 육 절, 이사야 육 장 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목적성, 특별계시는 단순히 우주와 인간에 대한 이론적 지식의 전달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과 그리스도의 속죄, 그리고 성경의 구원 사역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으며 죄인을 변화시키고 종국적으로 구원받게 함을 그 목적하는데 의도, 의도적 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언행 종합성, 특별계시의 방법에 대한 고찰에서 살펴보았듯이 특별계시는 단순히 말씀과 교회로만 구성된 관념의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체적인 구원, 행동으로서 실증이 되고 있으며 구약시대의 역사와 제사의식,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사역과 부활, 승천, 현대에 이르러서 교회와 성도 개인을 통한 성령의 활동함으로써 입증되는 살아있는 구원 진리의 체계가 언행 종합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의 점진성, 특별계시의 내용은 타락 직후에 원시복음에서 출발하여 완성에 이르기까지 인간 역사의 전개에 따라 점차적으로 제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로부터 신현, 신언, 이적의 방법을 통해서 부단히 인간들에게 자신의 뜻을 특별 계시하셨습니다. 그 계시는 그리스도의 성육신, 또 최고의 그리스도의 성육신함으로 최고조에 달했, 달했고 성령 대강림, 사도들의 특수 이제 이제 공작으로 계속 진행되다가 마침내 그 특별 계시는 성경의 완성으로 말미암아 최종 충족 완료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으로 제삼 강 이제 신론에 대해서 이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